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강력한 소프트파워 스포츠 무에타이가 한국 시리즈 킬러들의 쇼핑몰에 등장했다는 태국 기사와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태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에는 파신이라는 태국 출신 암살 용병이 나오는데 정말 재밌는 태국식 한국어 발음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드라마에서 태국 무에타이로 액션을 묘사하고 주인공 지안의 무에타이 스승이기도 합니다. 태국에서도 한국 드라마에 무에타이가 나온다는 것이 신기했나 봅니다. 유튜브에서도 이 드라마에 관련된 태국 유튜버 영상들이 많이 존재하는데 일단 태국 기사를 잠깐 보겠습니다. K드라마 살인자의 쇼핑몰에서 지안 역의 김혜준은 주인공을 포기할 뻔했습니다. 그녀는 훈련을 포기할 정도로 힘든 훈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동욱 역시 이번 작품 속 액션 배역 역시 잔혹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핫스타의 스릴 넘치는 액션 시리즈 킬러들의 쇼핑몰에서 지안 역을 맡은 한국 배우 김혜준은 무에타이 훈련을 열심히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프로젝트를 그만둘까 고민까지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연습을 더 많이 했고 고민을 지웠습니다. 그런 다음 모든 것을 훈련과 공연에 집중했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촬영이 시작되기까지 거의 사 개월 동안 거의 매일 전투훈련을 받아야 했다고 김혜준은 말합니다. 일단 태국 기사들은 파신에 대한 기사보단 무에타이 자체의 비중을 더 많이 두는 듯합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파신이 하는 태국식 한국어가 한국인에게는 재미있게 들리지만 한국어를 잘 모르는 태국인에게는 그냥 정상적인 한국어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신이 하는 대사의 맛을 정작 태국인보단 한국인이 더 재미있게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태국에서는 이 드라마가 인도에 법인을 둔 디즈니 플러스 핫스타로 방영을 하고 있어서 플릭스패트롤 순위에 태국 순위가 잡히지 않고 있지만 기사와 유튜브 영상의 양으로 봤을 땐 이 드라마가 태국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는 것은 틀림없는 듯 보입니다. 그것은 지금 보시는 태국 반응으로도 증명이 됩니다. 다음은 킬러들의 쇼핑몰을 시청한 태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 너무 재밌어. 시즌투를 기대하고 있어요. 도저히 그렇게 끝날 수는 없으니까. 여주인공을 연기한 김혜준은 연쇄살인마 역할도 했었잖아요. 구경이에서. 킹덤에서는 온 궁궐이 증오할 정도로 악역을 연기했습니다.
처음에는 번갈아 가면서 교차 편집을 해서 짜증이 날 수 있는데 끝나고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진짜 최고의 한국 드라마였어. 너무 재밌어. 다 보고 다시 유튜브 짧은 영상들을 찾아보고 있다. 일단 너무 재밌었는데 성조라는 캐릭터가 너무 좋아서 웃음이 빵빵 터졌어요. 시즌투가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에피소드 팔화 그녀를 구하러 온 사람들이 한 명씩 죽었고 지안이 매우 절망했습니다. 그 정도로 무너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녀를 구하기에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을 보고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끝났어. 시즌투로 연결되나 벨은 아직 살아있다고. 결국 파신은 처음에는 정진만을 구하지 않았지만 결국 후에는 성주와 한판 붙어야 했는데 비행기부터 그 둘은 말싸움이 재밌었다. 너무 재밌네요. 두 번째 시즌이 있어야 합니다. 베일과 진만 사이에 싸움이 벌어져서 베일이 죽기를 바랍니다. 미네는 정말 디바고 파신 최고예요. 벙어리 소녀는 나를 매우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방금 이것을 끝내고 이것이 내가 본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리즈 내내 단 한 번도 지루하지 않았고 결말은 완벽했습니다. 바라건대 우리는 시즌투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파신이 정말 태국 배우인 줄 알았다. 너무 태국 스타일이야. 제가 본 한국 시리즈 중 최고입니다. 두 번째 시즌이 있기를 바랍니다. 디즈니, 우리는 또 다른 시즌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한 번에 모든 에피소드를 다 끝냈을 정도예요. 태국도 무에타이로 이런 멋진 스토리의 액션 드라마 좀 만들어보자. 파신이 주인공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단연 소미네였습니다. 미네와 파신이 어디로 갔는지 알고 싶고 누군가 아는 사람, 진만이 어떻게 살아났는지 알고 싶다. Oh my god, 파신의 무에타이 너무 멋졌다. 파신 역을 맡은 한국 배우 김민을 찾아보니 결혼해서 아이도 있어요. 올해의 문장은 다음과 같다. 잘 들어, 정지안. 생각할수록 시즌투가 나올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진만과 베일의 대결이 벌어지지 않을 리가 없다.
스토리는 흥미진진하고 흥분됩니다. 캐릭터는 매혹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역대 최고 액션 스릴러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솔직히 십 점 만점에 십 점. 전체 시리즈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대사는 잘 들어 정지안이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지난 에피소드의 제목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 확실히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잘했어요. 액션, 스토리텔링, 연출, 연기가 너무 좋았어요. 특히 무에타이로 이렇게 멋진 액션을 만들다니 박수를 보내요. 다음에는 진짜 태국 무에타이 배우를 써도 좋을 듯 하네요. 처음에 파신이 태국 배우인 줄 알았어요. 아, 정지만 러브라인이 위태로워요. 저는 미네와 파신의 러브라인을 응원합니다. 정말 훌륭했습니다. 환상적인 액션 시퀀스와 훌륭한 전투 안무, 훌륭한 미스터리가 어우러진 웰메이드 액션 스릴러였습니다. 스릴 넘치는 감상이었고 스토리텔링도 훌륭했고 액션도 최고였지만 피날레가 더 배고프네요. 방송에 남은 게 너무 많아요. 다음 시즌이 안 나오면 정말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이만큼 좋고 흥미롭고 잘 제작된 액션 드라마가 그리웠어요. 태국도 제발 이런 무에타이로 액션 드라마를 만들어라. 뛰어납니다. 솔직히 한국은 마음만 먹으면 우리 무에타이로 정말 최고의 액션 드라마를 만들어요. 우리가 태권도로 이런 멋진 액션 드라마를 만들 수 있을까? 청각장애인으로서 제가 즐겨보았던 한국 드라마에서 수화가 점점 보편화되는 것을 보면서 너무 자랑스러워요. 나는 이 드라마를 너무 좋아했다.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드라마. 나는 파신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멋지고 배우로서 정말 대단해요. 그가 태국 배우가 아니라는 것에 조금 실망했지만 앞으로 더 많은 역할에서 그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태국의 자존심 무에타이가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것을 보고 몹시 흥분하는 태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과거 팔, 구십 년대 한국 태권도가 미국 영화에 살짝만 스치듯 나와도 흥분했던 우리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